Reloading.
먹어 먹어 먹어.
내가 kill할게. 기다려봐.
삥 있다.
나갈.
삥 하고.
기다려.
Hawk out.
아!
아, 미안해 유순. 오케이, nice. Good.
아, 내 눈!
여전히 죽는다.
죽는다.
유순이가 죽어요.
나 이거 Vandal.
야, 여기 세팅 여기 창문에 하고 여기 사이트.
이제.
얘들아 얘들아, 나 피 101이야. Full무장인데 full buy인데 나 101이야. 피가 101이야. 와, 지렸다 그냥.
그니까 Stinger 말고 작갑 할 거면은 불독이나 그런 거 하지.
작갑 아니야 이거. 1갑이야 1갑. 작갑이 아니라.
카메라 저기 샤워 여기 있는데 써봐.
나 Vandal 든다.
작갑이 아니라 1갑이라 그냥 고스트 작갑.
왜 다 buy 아니야?
바이라.
어이구. 오 씨발 좆됐노.
아, 지랄.
진짜 좆됐노.
Buy를 왜?
나 달릴게 일단.
손이 안 좋은데.
아, 괜찮아. 다이조브 들으면 최강이니까.
나 Vandal이었어.
뺐는데.
나 먹었어.
뭐 씨발년들. 온다딩 상대 헵지 세야다 했다.
나 쇼트여서 빨리 가야 돼.
올려볼게.
인것 같아. 사이트인이다.
못 땄다 최대한. 삥까 삥까고.
Spike down B.
다 drop이야.
패턴 들지 않았어?
Hookah 있잖아, hookah 있잖아, hookah.
안 내밀게 굳이. 어디 어디 어디.
총 먹어, 총 먹어, 총 먹어, 총 먹어. 옆에 Vandal 있잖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총 들어.
왔어.
총 들어, Vandal 들어.
총 들어.
아, 먹었구나.
아, 먹었구나.
둘 다 훅.
아, 빨리 훅
Hookah 한 명 봐주고
이거 점프하면
hookah 봐야 돼, 한 명.
어.
보였다.
놀랐다 이런.
아, 빠 아, 여기야.
아니야. 나 다운이야.
30 seconds left.
아, 봐주라니까.
야, 거기로 아까
여기 없어. 그냥 hookah 하나에 샤워 하나야.
One enemy remaining.
Nice.
Last player standing.
Nice. 어.
That's done.
어, 좆될 뻔했네.
야, Sheriff 먹어.
빨아 먹혀카를 그렇게 업그레이드 했네.
<laughs> 맛있다고 이거.
Brimstone. Cut off the head of the snake.
아, 이러면은 이번에
내 동생 에반게리온 보는데.
이번에 그 사이퍼가 B 세트 스카이 A 가고 스카이 B 가고 스카이 B 가고 사이퍼 그냥 B 세트 해봐.
아. 이거 진격의 거인데. 아. 오케이, 알았다.
야, 그리고 이번에 그
오케이. 어쩐지 에반게리온 부금 들리는 것 같다 느낌이. 나 어디 어디 봐?
B롱에 플래시 날리고.
B long? 아, 나 참치 먹고 싶은데.
나 구슬 먹어?
아, 야, 브림 저기 연막 여기다 하나 쓰자. 맛있게 먹어봐. 플래시 조심. 아, 오케이.
오, 야.
나 욕탕에 뽀삐 굴려줘. 욕탕에 뽀삐 굴려줘.
야, Wall down 해봐. 어, 아우.
해도 있다.
이런 돌릴 것 같은데. 뽀삐 굴려봐라 육탕에.
돌려봐.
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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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 안에서 막자.
안 돌릴 것 같지? 이거 달릴게 그냥.
어.
달려야겠다. 존나 달려야겠다. 아, 심각하게 좋대.
어.
어, 뻐겨볼래? 그린 제발 조금만 뻐겨볼래? 여기 갈 때까지만. 나 해본 갈게. 땅콩.
Spike planted.
샤워 모른다. 매박이랑 샤워 모른다 우리.
삥 깔 거야. 기다려. 삥 깔 거야.
어, 뺑 까줘봐.
한 명.
매박.
아.
매박 사이퍼 매박 사이퍼.
Last player standing.
씨발.
샤워라이나의 브리지.
아, 레이나 잘해. 아, 같이 있는 줄 몰랐다. 조금만 세길걸.
상대 레이나가 tier가 제일 높았네.
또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이제 나 Sheriff.
난 바이가 나오는데 어떻게 할까?
Eco를 하자니까.
알았어.
이제.
어?
스카이 A가 봐 이거 나랑 사이퍼랑 둘이다.
이거 연막 쳐줘 마라 술잼.
나 금쟁이.
총 짧으니까
DRX 클래식 뭐 참지 이건.
Poison orb emitting.
어, 좆댐. 나 삥.
들어온다. 들어왔다? 여기
밑에 각 봐도.
어. 이거 우리 그 레이즈 궁 있잖아.
아니.
거기서.
아, 나 먹으려고 했는데,
아, 레이즈 샤워만 넣어봐. 레이즈 샤워만 넣어.
오른쪽에 있을 거야.
Nice.
아. 오른쪽에 있지.
아. 브림 50이야. 얘 50이야 50.
지키는 것도 합리적인데.
One enemy remaining.
Nice.
Last player standing.
야, 피 없어, 피 없어.
아.
한 대, Vandal 한 대.
시간 많다. 천천히.
상대 궁도 있어.
총 완전 빨리면 애매한데 많이.
존나 위험한데?
응, 너무 위험해.
30 seconds left.
내 새끼가. 아니, 달려 달려 달려.
여기 하나.
Cage triggered. They found my
재장전 하지? 아닌가? 안 해야 된다.
야, 소리 들었어.
Spike planted.
Cage triggered.
아마도.
응.
오는 거 조심.
그래서 돌아왔어 어때?
오!
Shit.
야야 야야, 레이즈 궁으로 안 때려놨으면 저거.
아, 존나 무서워. Aim이 그냥 몸이라니까, 머리가 아니라. 아, 진짜.
이지랄.
아, 진짜 애가 aim이 머리에 안 가 있어, 얘가. Aim이 너무 낮게 있어. 무서워, 나. 나나 밴들 뭐야?
나도 방금 무서웠어.
마지막 게 업글 안 돼 있어.
야, 그대로 하자, 그대로. 이번에
이게 말해줬는데 이걸 응하네. 어, 나 A가?
이거 뭐야? <laughs> 형, 덫이 없는데?
어떡해?
너 시간 없어. 너 할 시간 없어.
연막 또 깔을 수 있나?
여기서 나와.
아, 연막 쳐주라고?
맛있겠는데?
Poison orb emitting.
어, 좀 더 야무진 거.
내 욕탕 있을 것 같아.
My ultimate is ready. Poison's off.
여기 소리.
왜?
이거 나만 달려볼게. 사이퍼 나만 볼게.
오케이.
나나가 드론.
혼자 죽은 말이야. 아, 이구나.
Cage triggered.
어, nice 이제.
야, 궁.
나 뽀삐 걸려줄게, 뽀삐 걸려줄게. 기다려. 응, 나 대고 들어갈게. 이긴 했다, 위치 상대.
뭐야?
야, 설 궁으로 끌어봐.
아, 죽겠다, 신규.
One enemy remaining.
아야,
나이스 스제 좋아하는데?
어.
어, 총기 자식.
잠시만. 이거야.
개새끼.
Try to stay serious here.
들어야지. 어, 나 누구 살 수 있는 사람. 담나 애매한데?
어, 나 살 수 있어.
3,100원인데 괜찮아, 담나?
어, 괜찮아.
후카 그걸로 먹을게. 나 후카 그걸로 먹을게. 사이퍼 B롱 쪽에 있어.
오케이.
또 공포 먹을까나?
어, 돼지 같은 새끼.
아, 이거 내가 월로 해줄 테니까 프림 연막 안
네.
Toxins going up. Don't get in my way.
이런 A.
공포 먹었냐?
응.
Wall down.
Toxin screen down.
먹었어.
나 이제 A info 없어.
바나나.
야, B 쪽 소리 있다.
여기 어,
바나나 어디야? 아, 여기 있었구나. 아, 여기 조심.
나 후카 쪽 먹고 있어.
확실히. 뼈 가볼래?
한 명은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holding해.
제 바이퍼 궁이야.
홀딩이 알았어.
아직 없어.
어.
아, 확인했다. 삥 깔아줄게, 기다려.
아니 사이퍼도 있어야 돼 이거 그냥.
온다.
안에서 와봐봐.
못 참는다.
못 들어오지.
아,
네.
야, 이게 안 죽어! 아, 지랄 진짜.
레이나 풀피야?
Spike planted.
이거 썼네. 싸가지가 없는 거. 야, 레이나 이게 안 죽어? 와.
아, 잠깐만.
잘한다.
야 내가 heaven 올라갈게.
나 다리 하나 왜 의자에 올려놨지? 존나 자세 불편했네.
응?
어어.
Last player standing.
아이고.
에이스는 안 된다 야.
에이스만큼 안 된다. 세이브해 그냥. 그게 합리적이야.
강제. 에이스 안 돼.
존나 째. 에이스는 안 된다.
이
사이트에서 뻐겨볼래? 어, 좋은데.
레이나 본. 어.
오야.
아, 텔타 한 개도. 너도 있잖아.
여기 스파 터진 거. 어.
그거 같아.
아, 이거 내가
Anyone have any splints? I may have jammed my fingers.
나 어디가? 나 A?
Fingers.
어 너도
나 입고 할게. 고스트 하나만 들게. 나 돈이 전혀 안 나온다.
스카이가 B가
야, 나 근데 돈이 1도 안 나오는데 뭐 들어야 돼?
돈이 1도 없다고?
고스트 하나 들어도 돼.
사들어.
단어 buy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니 나 존나 buy 하라며.
아니 돈이 네가 지금 많아.
많은 거야? Sheriff 하나 들어줘야겠네. 동갑에.
Get out of my way.
형 그 ping.
잘못 날렸나? 저기까지 main까지 벌써 끼워 날릴 거 그랬나?
여기 있다. 아까 걸렸어.
아, 나 궁 있네. 미친. 어, 뽀삐 걸려주면 마다 욕탕에.
아 굴리지 마 들어와.
어.
레이나 너무 잘하는데.
이거 레이나 잘해야지. 나 달릴게 일단.
이제 잡고 시작해야 되는데.
그니까 쟤 잡고 시작해야 돼.
I know exactly where you are.
사이퍼 B 남아야 돼. 들어온다 들어온다 얘네.
와, 레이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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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여.
Spike planted. Last player standing.
와, 지랄났다 제트 이 새끼.
Flawless.
와. 상대 잘한다.
오퍼 나오나?
바나나.
어.
나 궁 쓸려 했거든?
어?
No one beats I got this.
키가 엄지 버튼으로 안 돼 있었어.
야 이거 오퍼 레이즈 줘라. 저거.
레이즈 할 수 있지?
그래 내가 감도를 맞췄는데.
밉니다.
샤워 나와봐.
레전드.
이번에.
아무도 스펙터 스킨 없나?
나 일단
지금 나 Sheriff.
자, 스팅어 들어야지 그럼. 그냥 쳤대나.
이거 그냥 준다고. 육당 나가볼래, 이제?
나 A가 되네,
아 나 죽을 것 같다. 나 레이나 한다.
일단 시간 늦었으니까 남아야지.
위에 올라가서 본다.
어.
여기 레이나 눈치.
사이트 지키다 땅.
Go get 'em.
여기 소리만 다 들어온다.
어, 달려야지. 다 치킹 해줘야 되나? 아, 늦었다.
어?
궁 써줄게. 기다려. 궁 쓴다.
미안.
근데 상당히 주던데. 삥까 삥까 닦아 삥까고.
Spike planted.
왜?
님 뒤 조심해.
잠깐만, 나 지금 하고 있어.
Player standing.
스카이 갈까 봐.
야, 또 에이스인데?
엄마 시끄럽다고 문 닫고 한 거야.
Smoke's down.
엄마 뭐 전화 안 받아?
아니 이거를.
이뻐다 여기 나가줘.
Now remember, wipe the prints from your guns. It's just good crime scene etiquette.
나가주지 말고. 이뻐다. 야, 바이퍼랑 사이퍼랑 나랑 사이퍼랑 얘 막을 테니까 A.
세션 팬텀 뭐야?
솔로노 보이드.
야, 공격.
아.
아, 저지 쓰기엔 얘네들 삐 안 오네.
아니 근데 레이나 골드 2 맞아?
아니, 저기 중에서 내 tier가 높긴 한데 전 tier가 예전 tier가.
야, 나 바이엔드 괜찮나? 아,
나 그거 먹었다. 아, 이거
아 좋다. 이거 시대 기다 뽀삐 걸려줄게.
또 안 도와줘.
있다, 있다, 있다.
잘 안 도와. Z 80이다.
알았어.
잠깐만.
retake 할게, retake 할게.
Spike planted.
안 왔다 진짜. 그냥 같이 같이. 기다려 기다려.
레이즈 heaven 가서 궁 쓸까 봐.
어, 나 땅콩이라 할게.
근데 얘네 어디인지 몰라가지고.
야, 상대 브림스톤 궁 있다. 이거 main에 각폭하는 거 조심.
어, 야, 헤드인데?
Someone is A. Cage.
Last player standing.
와, 지랄 진짜.
오빠야?
본 상상도 못하겠다. 나오질 않네.
브리치 팬텀인 줄
세이브해 그냥. 이거 저거 태 탄다고 미친.
잠깐만.
있을 거야 거기에. 조심해. 줄 것 같은 건 내리지 마 그냥. 브리치 같은 거냐? 오야, 내리지 마.
야, 갑바 안 깨졌지? 갑바 없었지?
다음에 얼마 나와야 되지? 5,000원이면 되나?
그냥 A set을 하면 안 되나?
오, 잠깐만. A 내가 가야 되네.
감나에 바꿔. 내가 갈게. 감나에 바꿔.
내가 A 갈게.
내가 갈게.
아니 B.
아, 오케이 오케이.
스카이.
느낌이 B인데.
여기 소리.
Bomb buddy out.
나 지금 못해.
어? 야 줄었.
어.
달리기 있다.
야, 이거 죽어.
됐다. 아, 레이나 잘해.
아, 또 어떻게 잡아 이거.
있는데.
Time to hunt.
너 나나가 그냥 B long에서 공포 먹으면은 그 long에서 욕탕으로 뽀삐를 써주면 안 돼.
Spike planted.
미안해.
올라왔네.
Last player standing.
아, 위에 위에 heaven 있어.
위에 위에 위에.
아, 단속 죽는다.
아니, A 타자.
Shoot the bad guys.
나 어디가?
How's that for a plan?
전진 배치야.
나 buy 할게. 어딘 괜찮아.
난 그대로 있으면 되지.
브림스톤은 B로 와라. 브림스톤이 B 오고.
우리 범죄 한 번도 안 썼지.
아마도.
어, 안 썼어.
될까?
될까?
스카이도 일로 와야 돼.
오케이.
아, 내가 이 교체 써서 이거.
내가?
아,
밴달 될까 팬텀 될까. 밴달 가보자 한번.
어.
A야?
어.
아니.
B long 있어?
Launching smoke.
B 엄마. 상대 건가? 아니네.
야, 줄었다.
아, 이거 내가 뽀삐 써줘야 되는데. 약간 빼고 갈게.
사이트 안에서 막아봐.
이거 바이퍼 혼자 남는 거 괜찮으려나? 모르겠네. A설.
에, 나왔어 여기.
My ultimate is ready.
옥상.
Spike planted.
그냥 빠져볼래. 리트하자. 나 공.
뭐 찍었다 얼마.
설 어디야?
바이퍼 빼고 기다릴게.
헐.
레이나
잘 모르겠어. 여기
아마 여기일 거야.
공 쓴다.
Don't get in my way.
에, 잠깐만 갈게. 아, 좋다.
나나야 같이 peeking을.
미안해.
Last player standing.
아.
나나 그냥 여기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나 peeking 나갔죠. 어, 어디? 벌써
Last round in the half.
정원에서
We can't take anything with us.
아, 갑바가 안 나오네. 아, 몰라. 어딘데 갑바 들어. 안 만들어.
나 A.
어, B셋 하자 이번에. 이번에 B셋 하자.
어, 벤달이 강감이 낫겠다. 팬텀에.
펜타임 경과 괜찮나? 괜찮겠지. 어차피 상대 다 오프거나 밴달이 팬텀일 텐데.
되는 게 없다 이거.
바나나.
아.
레이나 골드 맞아?
몰라. 너 의심스럽긴 해.
Those who hurt us.
아니.
골드 족가는 소리 해라.
아니 프리미어에서 대리가 있어?
아빙 잘못 깔았다.
여기도 소리 있다.
나 먹게 나 일어나서.
야 그거 잡아야 돼 그거.
공 써서 마라. 아 별내겠다 이거 안되겠다.
와 나 피 없다.
나 남아? 이 안에서 남을게.
얘네 triple 갈았다.
와.
어.
와, 저
공선수 갈게. 공선수 기다려.
내가 찌를 깎을게.
아 좋됐다 이거.
Spike planted.
공 기다려 공 기다려 레이즈. 오 기다려.
Last player standing.
3 for 3.
어?
맞다.
어?
아 지랄 진짜. 아. 말리. 레이나 그 와중에 헤드 한 대 맞았어. 롯데급인 건. 누구야?
타이머 걸어봐.
아 타이머시구나.
아 이거 그리고 공격을 이게 얘네가 조합이 그 info가 없는 조합이거든. 그래서 정보가 고파서 나올 거야. 브리치밖에 없어 정보가 info가 없어 얘네가 나와야 돼. 뒤에서 받아 먹자 일라.
아 오케이.
이게 뒤에 빠져 받아. 아, 그 콩콩이 그 세팅 알지 거기 있던 거.
여기.
어 그거 세팅하고 카메라를 여기 달고
뒤에서 받아먹는다는 게 뭔 뜻이야?
애들 나오는 거를 잡아먹자고 우리는 뒤에서.
아 계속 존버 타자고 한 자리에서?
그러니까 척후가 브리치밖에 없으니까 결국엔 나와야 돼 얘네가 정보 얻으려면.
그러면 우리 그 한 자리에서 계속 뻐기면 되는 거야?
어.
오케이.
Watching here.
계속 대충 디펜스를 하라는 거네. 타워 디펜스 게임처럼.
There.
씨.
Right here. Right here.
나오는 거 받아 먹자.
Watching here.
나가지 마. 이거 peeking해주지 마.
어디서 나가? 어디서 뻐길 거야?
알아서.
알아서?
스파 여기다 놔둬라. 스파 그냥 어디다 놔둬.
나 브림이랑 여기 있어?
어. 스카이도 저기 스카이가 그걸 해줘야 돼. 그 저기 샤워에 우리가 땅을 회복하려면은 걔가 있어야 돼. 걔를 사.
네? heal 말고?
어. 고스트를 안 사도 돼.
몬스터를 그냥 안 사는.
아니 나 고스트 살 거야. 아 나 지금 너무 말려.
씨발.
아니
이거 이길 수 있냐?
나 그냥 안 해. 마이크 끌게.
Poison orb emitting.
여기 스프레이 소리.
No fuel. Poison's off.
나 일단 와. 얘네 나온다.
Poison orb emitting.
브리치 B였어.
어, 야, 여기 소리.
Poison's off.
오케이.
뱀 소리인데.
브리치 B long. 야, 슬슬 샤워 타볼래?
이거 레인 셰리프다.
Poison orb emitting. Poison's off.
나와?
아까 아니 발소리가 자꾸 들려 계속. 나왔을 수도 있어 이거.
I have the spike.
30 seconds left.
제트 헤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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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트 헤드야. 아니 아니 씨발 아 진짜.
Toxin screen down.
다시 탕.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욕탕 있어?
제트 78이야.
야, 설악강.
롤 롤.
10 seconds left.
봐줘야 돼 시즌 파.
설했다.
Reloading.
어,
제트 70.
뒤둘이다 뒤둘이다 뒤둘이다.
Last player standing.
아.
Just some good old hard yakka. Standing in between us and victory.
아니 그냥 그 이거 그냥 B rush 뛰자.
사이퍼 A 세팅이었나?
어, 사이퍼 에이스 있었어.
Come on, let's go!
B rush 뛰자 B rush.
Careful here.
와, 못 잡았다 이거.
야, 버키. 아그 됐어.
아, 이거.
버키라도.
Spike down B.
어야, 뒤 레이나.
Hawk out. Blinded.
뒤 마땅해.
Last player standing.
피했다.
와, 존나 잘하는데.
저거 피한 거면 우리 그냥 그만하자.
Another fight.
그만해도 될 것 같아.
Clean slate. Let's leave whatever
아니 상대 저 레이나 tier가 어디야 대체?
그만하자. 하지마. 저거 내가 올렸거든.
아, 치자해 그냥 못하겠다.
어.
Defenders win.